운세의 신. 안녕하세요. 운세의 신 오성이경원입니다. 구월 금전재물운 탑 파이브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이번 달은 금기운이 강해서 돈, 문서, 계약운이 활발합니다. 오 위 원숭이띠 육십팔 년생. 이동과 전환 속에서 돈 흐름이 열립니다. 특히 짧게 끊어가는 소액 분할 매매가 좋습니다. 사 위 닭띠 육십구 년생. 경쟁이 많아도 결국 선택받는 자리입니다. 제안이나 입찰, 프리랜스 계약에 킬합니다. 삼 위 용띠 육십사 년생. 계약이나 문서에서 결실을 맺는 달입니다. 안정적인 투자로 확정 수익을 만들기 좋습니다. 이 위 소띠 칠십삼 년생. 재고나 부동산, 도매 쪽 현금 흐름이 안정됩니다. 약정 연장이나 새로운 계약도 유리합니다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뱀띠 육십오 년생. 숨은 돈이 드러나고 성과급 수수료가 강하게 들어옵니다. 다만 계약 조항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돈이 새지 않게 딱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. 분할 진입, 지출 기록, 모든 일엔 기한을 설정하십시오. 이 습관 세 가지가 재물을 지켜줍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자신의 출생연월일을 남겨주세요. 당신만의 맞춤 조언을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